아, 나 이거 못 막으면 어떡하는데. 나 이거 못 막으면 또 패드립 먹는다고. 아, 여기. 여기. 아, 진짜 짜증난다. 아, 나 멘붕.
멘탈 나가서 가오나시 됐네. 킬킬킬킬킬.
나도 엄청 잘한 건 아닌데 패드립 먹을 정도로 못한 것도 아니고 그냥 막 바로 앞에서 사고가 나는데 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아, 너무 너무 충격적이다.
우리 고양이 퍼즐 조금만 하고 방종할까?
그럴까 그럼? 좋지, 한 대 말아줘. 아, 진짜 나밖에 할 말이 없어. 나 지금 나 너무 이기고 싶었어.
임친이들 당장 그루밍 준비해.
아, 뭔 소리야. 아니, 그루밍 하라는 게 아니고.
우정잉은 신이다. 아, 아직 아닌가.
야쇼메이커 L1 1 메이커 방송이 여기냐?
왜 그래?
와씨 밥을 거기다 놓네. 너 천재냐?
아, 왜 그래? 나 안 그래줘도 돼. 내 멘탈을 이렇게 해줄라 해서 고마워. 근데 그냥 봐도 돼. 야, 이거 너무 쉬워서 공장 같아, 공장.
좀만 천천히 해줄래?
와, 저렇게 하는 거였네.
따라가질 못하겠어.
전혀 몰랐다 드드.
잘하지? 이모 잘하지?
우정아, 진도가 너무 빨라. 나 내가 못 따라가. 설명 조금씩만 해줘.
알려줄게, 봐. 모양대로 만드는 거야. 자, 어떻게 해야겠어? 일단 연어가 두 개니까 무조건 이렇게 해야겠지.
말 존나 쉽게 하지 마라. 너니까 쉬운 거지. 우리한테는 어려운 게임이다.
근데 저 칭찬 안 해주셔도 된다고요! 난 놀리는 거지.
방금 밥 절약하는 거 봤어? 진짜 대박이다.
나 놀리지 마.
진짜 어이없네. 진심으로 잘해서 놀라서 그러는 건데 뭔.
이 새끼들 그루밍 장인이네. 크크크.
아, 너희들이 자꾸 그러니까 내가 막 좋아하는 것 같잖아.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분위기가 우리 집 강아지가 공주 왔을 듯 우리 엄마 반응인데.
야, 너 눈치 없는 애는 나가!
우정잉님 QQKT에서 우정잉님 고소했대요.
왜요?
님 퍼즐 실력이 기가 막혀서.
진짜 게임, 춤, 노래 다 잘하면서 못하는 척하는 거 보면 좀 눈꼴 싫어.
저는 비행기 태우지 마세요, 여러분.
담배 피고 왔더니 벌써 잇몸 보이고 있는.
우정아, 넌 변신해서 정말 좋아. 벌써 멘탈을 회복했구나. 대한민국은 90년대까지 물부족 국가로 분류되었으나 우정잉이 울린 남자들의 눈물 때문에 물부족 국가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아직 모니터를 켜지 않았다.
이 칭찬하지 말라면서 어느샌가 즐기고 있네.
돌았나? 아, 칭찬하지 마. 나 부끄러워 진짜 이런 거.
스마트한 게 섹시한 거예요.
아니야.
지금 이 방송 풍기문란으로 체포합니다.
<laughs> 아, 경찰 아저씨 왜 죄송해요.
우정아 기억나?
그녀의 뛰어난 퍼즐 실력에 모두 입을 못 다물 것이기 때문.
우리 둘이서 루브르 박물관 털러 갔는데 너는 조각상인 척해서 나만 경찰에 잡혀갔잖아.
돌았냐고 니네들. <laughs>
아우 우리 조카 쉑 말 안 들어서 혼나고 우는 거 게임 시켜준다 했을 때랑 앉은 자세부터 똑같네.
나 게임 안 해도 돼. 18 우정이 울잖아. <laughs> 미쳤냐고 너네 진짜. 얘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이거 어떻게 해 얘들아. 아, 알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오, <laughs> 오랑 와 외치는 거. <laughs> 잠깐만. <laughs> 아, 침 나와.
우정잉 방금 실력에 온몸이 마취됐어. I love you so much.
왜 저렇게 생각을 못했지?
놀리는 거 아니고 나 지금 발작 일으키고 있어.
나 자신이 한심하다.
온몸이 떨리거든.
얘들아, 나 스트리머 하기 잘한 것 같아. 내가 살면서 이런 칭찬을 이렇게 많이 받은.
기절.
우정잉 개잘해 트런들 킬 따는 거 빼고 다 잘해.
아니, 너희들 반응이 <laughs> 씨발.
저 새끼 끌고 나.
난 그래도 우정.
이 정도로 그루밍 해주면 우정잉 달아서 없어지는 거 아니냐?
스스크! 재밌었습니다. 벌써 힐링을 했더니 1시 40분이 됐네요.
자, 아니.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힐링했네요. 원래 님들이 힐링해야 되지만 가끔은 리버스 힐링.